하천에 세워진 교량을 뚫어서 학생들의 통학로를 만든 곳이 있습니다. 인근 초등학교와 어린이집 아이들의 통학로가 없던 곳에 만들어졌는데요. 공사 후의 현장 반응을 취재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2018년 건립된 도봉구 쌍수교입니다. 당시 교량에는 보행로가 없습니다. 인근 초등학교와 어린이집 아이들은 통학로 없이 등하교를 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교량 한켠을 뚫고 보행로가 신설됐습니다. 도봉구가 교량 점검 후 난관 일부를 뚫어 보행로 공간을 조성한 겁니다. 현장에서 측정한 결과 어린이 통학로 폭이 280cm로 기존의 통학로보다 여유 있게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교량을 지나는 인근의 초등학생들은 등하굣길이 안전해졌다는 반응입니다.
횡단보도가 없었어가지고 차들이 막 쌩 달렸는데 횡단보도가 생겨가지고 차들이 저희가 걸어갈 때 쌩 안 달리고 멈춰줘가지고 그런 점이 너무 좋았어요.
그 전에는 차가 쌩 달려가지고 무섭고 그랬는데 지금은 횡단보도가 생기니까 안전하고 좋은 것 같아요.
심부름 가다가 사고 날 뻔한 적도 있고 차들이 너무 싱싱 달려가지고 꽤 위험했고 지금은 횡단보도가 생겨가지고 안전해요.
등하굣길 안전이 걱정이던 교사와 학부모는 물론 인근 주민들도 만족해합니다.
횡단보도 없을 때는 차들이 그냥 주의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다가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일단은 그래도 주의해 주시고 아이들도 이거 이제 아, 이 길로 가야겠구나 다른 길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횡단보도 생긴 길로 이제 안전하게 통학해서 지금은 좀 마음이 많이 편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니까 항상 걱정은 됐어요. 부딪힐까 봐 이제. 그러니까 항상 섰다가 가야 되고 좌우로 살펴야 되고 여기가 사거리니까 조금 위험했는데 너무 잘해 놓으신 것 같아요.
우이천 교량을 활용해 만든 어린이 보호시설과 통학로가 새학기를 시작한 초등학생들의 안전한 등굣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